여러분은 이간질에 당해 보셨나요? 이간질에 당해 남들의 오해를 샀을 때의 기분은 정말 억울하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나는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누군가의 말 몇 마디만으로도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진다는 것은 정말이지 불쾌하고 힘든 일입니다. 이렇게 이간질하는 사람들은 왜 남을 이간질하고 질투할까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과 대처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간질하고 뒷담화하는 사람들의 10가지 특징과 대처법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을 지키지 못한다. 이런 사람들은 비밀을 들었을 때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하기는커녕 어떻게 하면 더 과장되게 부풀릴까 고민하며 금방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들은 내가 알고 있는 비밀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소문을 퍼뜨리는 것을 무척이나 좋아한다. 너네가 모르는 것도 나는 알고 있어라는 식으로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기에 남의 비밀을 들었을 때는 우월감마저 생긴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을 보는 것이 무척이나 괴롭기 때문에 그 사람보다 우월해지기 위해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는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닌 남을 깎아내려 자신의 밑으로 끌어내리는 것을 좋아한다. 그들은 자신의 욕망과 자만심에 사로잡혀 있으며 남의 약점이나 단점, 비밀 등을 이용하여 자신의 위상을 높이려고 한다. 그렇기에 내 주변에 이러한 사람들이 있다면 인간관계에서 대단히 주의가 필요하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이들과 거리를 두고 이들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것이지만 이들을 피하기가 어려운 관계에 놓여 있다면 반드시 말을 조심해야만 한다. 그들은 소문과 비밀을 퍼뜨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비밀이 있거든 절대 입을 열어서는 안 되고 무슨 이야기를 하려거든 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철저하게 확인한 후 해야 한다. 두 번째, 매사에 부정적인 태도를 보인다. 이간질과 뒷담화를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매사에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 긍정적인 사람들 중에서 누군가를 비난하고 이간질하는 사람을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있는가 생각해보면 아마 한 번도 없을 것이다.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들에게 불만이 많고 그렇기에 뒤에서 욕을 해대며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으로 자신의 화를 푼다. 이러한 부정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불만과 불행을 주변 사람들에게 투사하고 이간질과 뒷담화를 통해 자신의 화를 풀어대는데 이런다고 해서 자신의 기분은 일시적으로만 좋아질 뿐 근본적으로 계속 부정적인 성격만 유지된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을 비판하며 인간은 자신의 불만과 불행을 타인에게 투사하고 이를 통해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려는 하찮은 본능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이러한 행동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손상시키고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고립시키는 행동이다. 그렇기에 이런 사람들이 남을 이간질하고 뒷담화를 한다고 해서 같이 어울려주지 마라. 이런 사람과 인간관계를 맺지 않아도 이미 주변에는 좋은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 자신의 성격으로 인해 홀로 고립될 뿐이니 결코 어울리거나 조금이라도 동조하지 마라. 세 번째, 다른 사람들의 불행을 즐긴다. 이간질과 뒷담화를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불행과 어려움을 즐긴다. 그들은 남의 실수나 실패를 발견하면 위로해주기는커녕 뒤에서는 꼴 좋다는 식으로 기뻐하고 더 실수하고 더 실패하기를 기도한다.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잘 되는 것보다도 남이 잘 못 되는 게 중요한 신보를 가지고 있기에 자신이 하는 일이 잘 풀리지 않아 그것에 신경을 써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저 남에게만 관심을 갖는 한심한 성격을 갖고 있다. 그들이 타인의 불행을 즐기는 것은 자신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이다. 이들은 자신의 실패와 불행을 남에게 비추어 보며 남도 나처럼 실패한다는 사실에 안도감을 느끼고 나만 실패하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으로 마음의 위안을 얻으려고 한다. 그렇지만 이러한 행동은 결국 진정한 위로가 되지 않기에 계속해서 남들을 이간질하고 뒷담화하게 되고 결국에는 그나마 남아있던 친한 사람들마저도 떠나가 관계를 파괴하고 고립되게 된다. 내가 만일 이런 사람이라면 주변 사람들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하는 긍정적인 사고와 태도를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남이 잘 된다고 해서 나에게 해가 되는 것은 없다. 그렇기에 남의 불행을 바라지 마라. 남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 나 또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잘 될 수밖에 없다. 네 번째, 소문을 만들거나 거짓말에 능숙하다. 이런 사람들은 소문을 만들고 거짓으로 조작하는 데 능숙하다. 그들은 사실과 허구를 섞어가며 듣는 다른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그 소문의 효과를 무척이나 부풀린다. 그로 인해 거짓을 만들어내며 주변 사람들을 혼란과 어려움에 빠뜨린다. 그들의 무서운 점은 모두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닌 대부분의 거짓에 약간의 진실을 섞는다는 것이다.
그렇기에 진실을 파악하는데 시간이 걸리게 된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은 결국 신뢰를 파괴하고 사회적인 관계를 망가뜨리기에 언젠가는 들통나게 되어 있다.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던 사람들도 이들의 거짓과 소문을 점차 더 의심하게 되며 그들에게 신뢰를 주지 않게 된다. 또한 이들은 자신의 행복과 즐거움을 거짓과 소문을 만드는 데에만 두기 때문에 진정한 행복을 찾지 못하게 된다. 만일 누군가가 다른 사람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린다면 거짓과 소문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진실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실 확인을 위해 신뢰할 수 있는 출처와 정보를 찾아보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경험을 들어보아라. 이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기보다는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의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차분히 생각해 본 후 그 사람의 말이 신빙성이 없다면 그들과의 관계를 최대한 멀리하라. 이런 사람들과 어울려봤자 피곤하기만 하고 매번 주의를 기울여야 하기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다. 다섯 번째, 타인의 실수를 부각시킨다. 이간질하고 뒷담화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실수나 약점을 부각시키는 것을 좋아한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공격하여 그들의 가치를 깎아내리면 자기 자신이 우월해진다 생각한다. 이런 사람들의 말버릇은 너는 그런 것도 잘 못해? 어떻게 그걸 틀리냐 같은 말로 상대방은 정말 쉬운 것조차도 하지 못하는 것처럼 만들어버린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들의 말에 휩쓸리지 않아야 한다. 그들은 자기 자신의 불안과 불만을 상대방에게 투사하고 있을 뿐이다. 타인의 비난은 그저 그들의 무능함과 불안을 숨기려는 허황된 시도일 뿐이다. 따라서 우리는 그들의 말에 굴복하지 않고 우리 자신의 가치를 믿고 이어가야 한다. 상대방의 비난과 공격에 휩쓸리지 않고 우리의 능력과 자신감으로 자신을 위한 길을 걸으면 그만이다. 진정으로 현명한 사람은 비난에 굴복하지 않으며 자신의 길을 담대하게 가면 그만이다. 여섯 번째, 주변을 조종하고 싶어 한다. 우리 주변에서 속내를 감추고 있는 이간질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위주로 인간관계가 돌아가기를 바라기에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면 주변 다른 사람들도 같이 미워하게 만들고 싶어 한다. 그렇기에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주변 사람들과 이간질시켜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람들을 조종하려 한다. 자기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기 위해 가끔은 자신이 가진 힘을 쓸 때도 있고 뒤에서 교활하게 거짓말을 섞어가며 상대방을 깎아내리기도 한다. 이런 사람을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은 바로 말을 하는 방식에서 알 수 있다. 이들이 자신의 속내를 감추고 최대한 부드럽게 말하더라도 결코 숨길 수 없는 것이 있다. 바로 자기가 잘못한 것은 하나도 없다는 말을 습관적으로 내뱉는다는 것이다. 이들은 항상 자신을 피해자라고 얘기하며 누군가에 대해 안 좋은 소문이 시작되는 것은 항상 그 사람이 피해를 봤다고 주장하기에 점점 안 좋은 소문이 퍼지게 된다. 이들은 자신을 동정하게 하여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고 표적이 된 사람 주위의 인간관계를 차단하고 힘들게 만든다. 이들은 누군가와 서로 잘못하여 같이 다퉜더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본인이 잘못한 것은 쏙 빼고 표적이 된 사람을 최대한 나쁘게끔 만들 만한 이야기를 엮어서 말하기를 잘한다. 그런 사람인 줄 몰랐는데 의외였다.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힘들었다며 자기는 피해자라는 식으로 불쌍한 척하고 상대방을 몹쓸 사람으로 만들어버린다. 의외였다, 힘들었다 같은 말은 상대에 대한 인상을 순간 나쁜 사람으로 느껴지게 만들고 그와 동시에 자신은 착해서 당했다는 인상을 준다. 이간질을 정말 잘하는 사람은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에 대한 칭찬을 곁들인다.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인데 실수했나봐. 착한데 나하고만 잘 안 맞나봐 같은 식으로 자신은 그 사람에 대한 악감정이 없다는 것을 어필하기에 남 험담한다는 이미지도 없애가면서 그 사람을 다른 사람들로부터 고립시킨다. 사람의 심리란 보통 강자보다는 상대적으로 약자에게 마음이 가고 억울한 사정이 있는 사람에게는 편을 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이간질을 잘하는 사람은 사람의 이런 심리를 잘 조종한다. 그렇기에 이런 사람을 위로해준다면 말 안 한 게 있는데 사실은 말이야라는 말과 함께 그 사람의 안 좋은 점을 신나서 더 떠들어댄다. 이간질을 한 사람은 사람이라고는 할 수 없을 정도로 치졸하고 못된 사람인 게 분명하지만 이간질하는 사람의 말만 믿고 다른 사람을 따돌리려는 사람 역시도 결코 좋은 사람이라고는 볼 수 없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는 양쪽 모두의 말을 듣고 판단해야 하지만 그저 일방의 말만 듣고 그대로 믿는다는 것은 스스로 판단하는 것을 포기하고 남에게 휘둘리기만 하는 것이며 이간질하는 사람의 입속을 채워주고 잘못이 없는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이다. 양쪽 모두의 얘기를 듣지 않고 올바르게 상황을 살피지 않고 그저 한 사람의 말만 믿고 경솔하게 행동하는 행동은 반드시 피해야만 한다. 일곱 번째, 쓸데없이 잘해주려고 한다. 이간질 잘하는 사람의 특징은 사람 간의 사이에서 이미지를 만드는데 능숙하다는 것이다. 첫 만남인데도 과할 정도로 싹싹하고 말하기도 전에 먼저 챙겨주는 등 다른 사람에게 한없이 잘해주는 경향이 있다. 누군가와 안지 얼마 되지 않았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렇게 가까운 사이도 아닌데 보통 사람이라면 꺼내지도 않을 자기 속 얘기도 서슴없이 꺼내고 상대방을 신뢰하는 듯한 태도로 호감을 사기 위해 가깝게 다가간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가까운 사이가 됐을 때 이때부터 하소연을 가장한 이간질을 시작한다. 다른 사람의 호감을 어느 정도 얻었다고 판단하면 마치 자기가 더 화가 난다는 듯 누가 너를 험담한다더라. 너를 뒤에서 욕하는 소리가 들린다며 이 사람 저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다. 다른 사람들은 이간질 잘하는 사람의 과한 친절로 인해 그 사람은 바보같이 착한 사람, 친화력 있는 사람, 정 많은 사람이라고 착각하기에 그 사람의 말이 이상한 것 같은데도 어느 정도 이미 믿고 들어간다. 하지만 이렇게 겉으로만 싹싹한 사람들과 진짜 마음 따뜻한 사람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다. 마음 따뜻한 사람은 누가 실제로 뒤에서 욕한 것을 들었더라도 그것을 전하면 상대가 힘들어할까봐 걱정하기에 조심스럽게 말하거나 못 들은 채 하는 일이 많지만 이간질 잘하는 사람들은 남이 상처받는 것엔 관심 없고 자기 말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만 관심이 있다. 그렇기에 이간질 잘하는 사람은 평소에 싹싹하게 굴고 어느 정도 내 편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한 상대방이 자기 말에 공감하지 않고 반박하거나 무시하는 경우에는 이간질의 대상을 바꿔버리고 그동안 잘해줬던 사람이라도 거리낌 없이 인간관계에서 따돌리려고 한다. 그렇기에 잘 알지도 못하는데 과하게 잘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무작정 좋은 사람으로 보고 모든 말을 다 믿어주지 마라. 여덟 번째, 그들은 묻지도 않았는데 동정 살만한 이야기를 한다. 사람인 이상 누군가의 사연을 듣게 되면 어지간해서는 동정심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다는 측은한 마음이 든다. 이것을 잘 아는 이간질 잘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동정을 살만한 이야기를 하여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려고 한다. 같이 지낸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서로 잘 모르는 사람에게도 불쑥 자신의 측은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 너를 믿기에 하는 얘기다 라면서 그 사람의 관심을 끌고 가까워지는 계기를 만든다. 이들은 사람의 동정심을 잘 이용하는데 사람과 친해지는 상황뿐 아니라 일을 하다가 실수를 했을 때나 인간관계에서 위기가 닥쳤을 때 그 상황에 맞는 동정을 살만한 이야기를 꺼내며 그 상황을 벗어난다. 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자신이 얼마나 힘들게 자랐는지, 가족에게 얼마나 서러움을 느꼈는지 등 사람의 감정을 자극하는 이야기를 자주 입 밖에 낸다. 그렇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사람을 더 챙겨주려 하고 어떤 실수나 잘못이 있더라도 최대한 넘어가 주려고 한다. 남들이 배려해준다면 더 감사하고 잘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사람이라면 가져야 하는 당연한 마음이지만 이런 사람들의 행동을 살펴보면 자기가 잘못해놓고 자신의 가정사 탓을 한다던가 다른 엉뚱한 곳으로 돌리는 모습을 보여주기에 책임감이 전혀 없고 신뢰할 수 없다. 그렇기에 동점심에 눈이 멀어서는 안 된다. 한번 측은한 마음이 들게 되면 그 사람의 잘못된 행동도 눈 감아주게 되고 이것이 반복되다 보면 사람은 착한데 사정이 있어서 그래 등 그 사람이 어떤 실수를 해도 잘 눈에 들어오지 않게 된다. 그렇기에 생각을 고쳐야 한다. 그 사람의 사정이 얼마나 가엽고 측은한 마음이 드는지는 사실 그 사람을 보는데 큰 의미가 없다. 옛날에 고생했던 사람이라 해서 결코 선량한 사람이라고 볼 수 없다. 사람을 볼 때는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행동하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를 보고 믿어야 하지만 과거 사정이 있었다고 해서 저 사람은 불쌍하고 착한 사람이라고 믿어버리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다. 그 사람이 겪은 고통은 과거일 뿐이고 현재 그 사람을 설명해 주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오직 지금 그 사람이 행한 행동으로 설명되는 것이란 걸 잊지 말아야 한다. 그래야만 사람의 마음을 조종하고 이간질하는 사람의 농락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다. 아홉 번째, 그들은 질투가 많고 지는 것을 용납 못한다. 이간질 잘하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질투와 승부욕이다. 이들은 남의 것에 관심이 많고 다른 사람들이 내 말대로 움직이는 것을 원하기에 인간관계 중에서 자기가 최고가 되어야 직성이 풀린다. 이런 사람들의 경우 누군가가 잘 나가는 것을 보면 자기가 피해본 것이 없는데도 시샘하고 자기보다 친구가 많은 사람은 뒷담화를 통해 이상한 소문을 내서 사람의 평판을 깎아내리거나 주변 친구들이 떠나게끔 주변 사람과 이간질한다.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보면 이런 비겁한 방식으로라도 상대를 끌어내리기 위해 힘쓴다. 사실 이런 사람의 이간질은 그저 그 사람 혼자만의 의견이고 상대방에게 확인한 것은 없는 실체가 없는 것이다.
결코 증명되지 않았고 시간이 지나도 증명되지 않는 것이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무런 논리도 없고 근거도 없고 증명되지 않았는데도 그것을 진심으로 믿고 이간질한 사람의 말을 진실로 여기는 경우가 적지 않다. 당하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것이 큰 스트레스를 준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마치 변명을 하는 것처럼 얘기해야 하고 억울한 마음이 들기까지 한다. 하지만 주눅들지 않고 행동을 당당하게 하고 평소와 다름없는 곧은 태도를 보여주면 시간이 걸리긴 하더라도 진실은 드러나게 되고 이간질한 사람의 말이 틀린 것임이 증명된다. 그렇기에 분명 억울하고 화가 나더라도 이런 이간질에 휘둘려서 다른 사람이 이상하게 쳐다본다면 신경 쓰지 말고 무시하라. 이간질에 놀아나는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면 쓸수록 스트레스만 받기 마련이다. 게다가 한 사람 한 사람 직접 만나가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설득하는 것도 불가능에 가깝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낭비하는 시간과 감정이 아까울 뿐이다. 이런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들을 신경 쓰고 그 때문에 좌절하는 모습은 이간질하는 사람이 가장 바라는 모습이다. 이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리는 것과 다르지 않다. 어차피 인간관계에서 모두가 나를 좋아할 수는 없다. 나를 진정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군가가 모함을 하더라도 결코 놀아나지 않을 것이다. 이간질하는 사람이나 이간질하는 사람의 말만 그대로 믿는 사람, 이런 말을 주위에 전파하는 사람, 남의 고통을 비웃는 사람에게까지 인정받기 위해 애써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 너무 남을 신경 쓰느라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내가 스스로 잘못한 게 없다면 의연하고 떳떳한 모습으로 평소와 다름없이 생활하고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을 계기로 삼아 진짜 나에게 남아있는 나를 믿어주는 내 사람에게만 노력하라. 10번째, 그들은 자신을 돋보이기 위해 남을 깎아내린다. 언제 어디서든 자신이 중심이 돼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 있다. 같은 동료들과 있을 때도 은연중에 자신이 가장 돋보이고 싶어하고 특히 친구들 사이에서는 그 정도가 심해져서 무조건 내가 중심이 돼야 한다 생각하고 자신이 중심에 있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 물론 이렇게 돋보이고 싶어하는 성격 자체는 남들 눈에 꼴 보기 싫을 뿐이지 그 자체로 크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다. 하지만 자신이 돋보이지 못하면 오로지 돋보이기 위한 수단으로 만만해 보이는 남을 깎아내려 자신을 위로 올리려는 사람이 있다.
이런 성격이 지나치지 않다면 그나마 조금씩 달래가며 지낼 수 있지만 만날 때마다 성가신 것이 사실이다. 생각해보니 그 사람을 달래가며 굳이 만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게다가 그런 성격이 과하면 친구들끼리 만나게 됐을 때 모든 분위기가 그 사람 위주로 돌아가 버린다. 자신보다 잘 나가는 상대가 있다면 그 사람의 약점을 건드리며 깎아내리고 뒤에서는 이간질을 하며 기어이 자기가 높은 위치에 오르려고 한다. 이런 사람들이 주도권을 쥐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은 매번 그 사람의 기분을 맞춰줘야 하고 그 사람 기분에 만족스럽지 않으면 남들 앞에서 깎아내릴지도 모르기에 그런 사람과 지내는 것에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 게다가 가장 큰 문제점은 상대는 다른 사람들이 맞춰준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심지어 다른 사람들이 불편하다는 것조차 모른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타고난 성격상 자신이 모든 상황을 주도하는 것은 당연하고 자신이 뛰어나니 대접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에 다른 사람들의 기분이 나쁠 거라는 생각조차 없다. 이런 사람들의 성격이 더욱 심해지면 결국 친한 친구마저도 가볍게 여기게 되고 아무리 손절 신호를 보내더라도 상대방의 감정과 반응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된다. 게다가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주도하던 사람도 만약 주변 사람들이 이에 다른 의견을 내놓지 않거나 본인에게 무조건 동조해주고 맡긴다면 가면 갈수록 그 사람 위주로 상황이 돌아가게 된다. 시간이 갈수록 그 사람의 행동은 사람들 사이에서 당연한 것으로 굳어져만 간다. 누군가는 이런 성격을 보고 남자다운 성격이니 화끈한 성격이니 하며 근성이 있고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이라고 말하는데 결코 그런 성격으로 포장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이렇게 행동한다는 것은 친구 관계가 아니라 상하 관계로 여기는 것이고 친구들과 이기고 지는 것을 따져서 상대방을 부하처럼 부리는 관계라고 부르는 게 적당하다. 이런 사람은 내로남불적인 성격도 가지고 있다. 본인은 남을 깎아내리면서까지 남들 앞에서 주도적인 위치를 요구하면서 자신이 당하는 것은 절대 못 참는다. 자신을 깎아내리는 사람에게는 격한 증오를 느끼며 그 사람에게 복수를 하려고 하지만 자기 자신이 남을 비웃고 매번 저지르는 무례를 다른 사람들이 당연히 받아줘야 된다는 말 같지도 않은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런 사람을 계속 내 옆에 두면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계속 스트레스를 주기에 반드시 멀리 해야 한다. 생각해보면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과 굳이 힘들게 어울릴 필요가 없는데 대다수의 착한 보통 사람들은 정 때문에 그 사람이 무안할까봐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만 한다.
반면 절대 놓치지 말고 평생 가야 할 사람의 경우는 이와 다른 성품을 보여준다. 이들은 절대 남을 깎아내리지 않고 오히려 남을 높여주려고 한다. 자신이 돋보이는 것보다도 그저 내 옆에 있는 상대방을 더 돋보이게 만들고 멋지게 만들어주고 싶어 한다. 이런 따뜻하고 배려 깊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자기 자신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지 않지만 이런 성품에 감동받은 다른 사람들이 이 사람을 알아서 높여주기까지 한다. 앞서 말한 지밖에 모르는 사람은 상대를 깎아내리면서 자신을 높이려 하기에 적이 생기고 속으로는 다들 인정하지 않지만 남을 배려하며 높여주는 사람은 상대방으로부터 인정받으며 높아진다. 자존심에 상처를 주느냐 존중하느냐의 차이이다. 한마디로 배려의 차이인 것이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반드시 걸러야 할 사람이 낱낱이 드러날 때가 있다. 인간관계의 지혜들을 살펴보면 사람을 살피는 방법 중 하나는 상대방을 칭찬하고 권력을 줘보라고 한다. 마냥 착해 보이는 사람마저도 추켜 세워주니까 마음이 바뀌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걸러야 하는 사람일수록 누군가 추켜 세워주면 기고만장해지고 상대를 쉽게 여긴다. 자신에게 힘이 생긴 것 같으니 그동안 착한 얼굴이라는 가면 속에 은밀하게 숨겨왔던 못된 마음을 편하게 드러낸다. 우리는 상대가 이런 사람인지 살피는 것도 중요하지만 혹시 내가 이런 마음은 아닌지 살펴야 한다. 지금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에 감사하고 오만하지 않도록 자신을 가다듬어야 한다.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들이 어떠셨나요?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의 곁에 없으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곁에 있다면 거리를 두시고 절대 어울리지 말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입니다.